무신론자는 두 가지 무신론자가 있다 그러죠. 신학적 무신론자가 있고 실천적 무신론자가 있다 그럽니다. 신학적 무신론자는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그냥 무신론자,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을 얘기를 합니다. 실천적 무신론자는 입으로는 하나님을 말하나 그의 삶에서는 어디에도 하나님을 찾을 수 없는 사람을 실천적 무신론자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가 읽은 사사기 지금 18장 마지막을 읽었는데요. 그 전장인 사사기 17장서부터 마지막 사사기 21장까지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그 영적인 타락성이 얼마나 심각한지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그 영적으로 타락했을 때의 그들의 삶의 모습과 그 결과가 어떠한지를 바라보고 우리가 그 모습이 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17장과 18장에는 미가의 우상 사건이 나옵니다. 에브라임 지파에 미가라는 한 집이 있습니다. 거기에 여하튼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요. 거기서 이제 우상을 만듭니다. 한 가지가 아닌 듯합니다. 본문을 읽어보면 드라빔도 있고요, 새긴 우상도 있고 부어 만든 신상도 있는 거 보니까 굉장히 큰 돈을 들여서 여러 가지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자기 아들들 중에 한 사람을 제사장으로 삼습니다. 그러다가 떠돌아다니는 레위인이 그 집에 하루를 머물게 됩니다. 그가 레위 지파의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이 미가의 집 사람들은 그 사람을 자기 집안의 제사장으로 삼아서 섬기게 만듭니다. 쉽게 얘기하면 지금으로 얘기하면 연봉 얼마 이렇게 주기로 해서 자기 집의 제사장으로 고용을 하게 되죠. 그러다가 그때까지 이제 그 땅을 정복하지 못하고 있었던 단 지파들이 이제 돌아다녔습니다. 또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단지파의 정탐꾼 5명이 이 미가의 집에 유숙을 해서 도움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럴 때에 이 5명의 이 정탐꾼들이 이 미가의 집에 있는 우상과 이 레위지파 청년이 제사장으로 섬기는 모습들이 꽤 보기 좋았나 봅니다. 이 집이 꽤 부유하기도 하고 또 보니까 그렇게 우상의 신을 섬기면서 또 꽤 부자로 살아가는 모습들이 그렇게 복을 받았다라고 생각했던 듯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사고방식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그 땅에, 가나안 땅에 만연한 우상숭배의 모습들, 세상 가치관의 모습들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대로 그대로 젖어들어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미가의 집을 떠난 5명의 정탐꾼들은 자기의 지파의 사람들 600명을 끌고 옵니다. 미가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서 미가가 만들어 놓은 신상과 에봇, 드라빔, 그리고 모든 우상을 쉽게 얘기하면 탈취해서 훔쳐가지고 나오죠.
이 사건 속에서 입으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만은 그 삶의 어떤 것도 하나님을 찾아볼 수가 없는 타락한 신앙인, 실천적 무신론자들의 모습을 우리가 잘 볼 수가 있습니다. 타락한 신앙인, 실천적 무신론자들의 모습에는 자기가 만든 신들만이 가득합니다. 거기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없어요. 자기가 만든 신들만 가득합니다. 미가는 레위 청년을 자신의 집 제사장으로 고용했기에 하나님이 자기 집에 복을 주실 것이라고 기대를 합니다. 또 단지파에 있는 사람들도 그 모습을 보고 그 신상과 제사장을 빼앗은 이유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미가의 집에 복을 주었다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왜 자신의 것을 빼앗아 가느냐라고 미가가 막 소리를 칩니다. 그러면서 그가 얘기를 하죠. 24절에 보면 미가가 이르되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을 빼앗아 갔으니 라고 얘기를 합니다. 분명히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이 신들을 무엇이라고 생각하냐면 그들은 하나님이라고 생각했다는 것이죠. 출애굽기 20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서 우상 숭배를 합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그 우상을 만들어 놓고 하는 얘기가 이 신이, 이 송아지가 애굽에서 우리를 구원해 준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신을 만들어 놓고 그것이 하나님이라고 얘기를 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 나의 구세주 되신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가 신을 만들어 놓고 그 신을 하나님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분명히 자기가 만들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었지 우리가 하나님을 만들지 않았죠. 그는 하나님을 입으로 고백했으며 레위인을 제사장으로 세웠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만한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과 어떤 인격적 관계도 없었습니다. 그저 기복적인 부분에만 머물러 있었죠. 그 신을 만들어 놓고 그 신을 통하여서 내가 복받는 삶, 부자로 살아가는 사람, 편안하게 살아가는 사람, 거기에만 집중돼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서 자신이 만든 신이 어찌 참된 만족과 그리고 참된 구원을 줄 수가 있겠습니까? 미가는 단지파에게 자신의 신상을 그리고 또 제사장을 빼앗기자 자신에게 남은 것이 없다고 하소연합니다. 사람이 자기를 위해서 만든 신은 결국 실망만 안겨주죠. 사람이 하나님을 버린 그 사람이 그 마음속에 공허함과 그 마음속에 남아있는 그 빈 그 속 때문에 하나님 대신 무엇이든지 자기가 신으로 만들어서 그 신을 섬기려고 합니다.
그것이 돈이 될 수도 있고요, 권력이 될 수도 있고 다른 무엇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대신 다른 것을 만들어 버리죠. 그러나 참되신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없으면 그 어떤 것도 참된 만족과 구원을 줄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구원자이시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에서 참된 만족과 구원과 행복을 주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이렇게 실천적 무신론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 거룩함에 관심이 없습니다. 사명에도 관심이 없습니다. 무엇을 해야 되는지도 관심이 없습니다. 떠돌아다니다가 한 집의 제사장으로 고용되었던 이 레위 사람들은 이제 단지파라는 한 지파의 제사장이 됩니다. 그는 단지파가 제공하는 좀 더 많은 보수, 좀 더 많은 명예를 기뻐하며 그동안 머물렀던 이 미가의 집, 사실 떠돌아다녔습니다. 떠돌아다닌 떠돌이였습니다. 근데 미가의 집에 하루 머물렀고 그가 레위지파라는 이유 때문에 그래도 이 미가의 집 사람들은 이 사람에게 투숙할 집을 주고 그리고 먹을 것을 주고 옷을 주고 모든 것들을 다 제공해 줬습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는 떠돌이에게 많은 것을 베풀어 줬습니다. 불신을 떠나서 인간적인 어떤 의리라도 있어야 되는데 이 레위지파 사람은, 청년은 그런 인간적인 도리, 의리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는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어서 누리게 될 풍족함, 더 큰 명예에 만족하면서 단지파를 더욱더 하나님에서 멀리 떨어지게 하고 더욱더 깊은 우상숭배에 빠지게 만들어 버립니다. 마지막 31절을 읽어보면 그 내용이 여실히 드러납니다. 31절에 보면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을 동안에 미가가 만든 바 새긴 신상이 단 자손에게 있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계속해서 단 자손에게 이 우상이 존속해 있었고 또 레위 청년은 이 단지파의 제사장으로 계속해서 더 깊은 우상 숭배에 이 단지파가 빠지게 만들어 버린 것이죠. 이 레위 청년은 하나님을 섬기고 제사를 도와야 할 임무를 지니고 태어난 레위지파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신분에 합당한 삶의 모습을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있죠. 그의 관심은 하나님과 맺은 바른 관계 안에 머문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신분으로 얻을 수 있는 현실적이고 물질적인 유익에만 머물러 있었습니다. 단지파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그 우상을 탐내고 그 복을 탐내서 남이 만든 신상과 재산을 훔치고 빼앗는 것에 있어서 그 어떤 죄책감, 죄의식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쫓아오는 미가를 향해서 협박을 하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는 아주 부정적이고 불의한 모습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죄사함의 놀라운 은혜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엄청난 신분과 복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놀라운 특권을 은혜로 받은 자들로서 우리는 그 은혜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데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 안에서, 진리 안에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우리 역시 어떠한 선한 열매도 보여주지 못하는 레위 청년이나 미가의 집 사람이나 단지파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인 우리에게 당신의 거룩함을 닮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야 되는 모습들, 그 선한 열매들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주의 사명들이 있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또 한 교회에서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우리가 이루어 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스라엘 백성들, 에브라임 지파라는 미가 사람이나 또 레위 지파의 청년이나 단지파나 그 어느 것도 볼 수가 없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열매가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집니다. 우상숭배에 계속해서 빠져듭니다. 말씀이 없고요, 세상 가치관에 빠지고 그들의 풍속 속에 빠져 삽니다. 그 영적인 타락, 그 우상숭배는 결국 그들이 음란함과 그 삶의 깊은 타락까지 가고, 그리고 국가적인 이스라엘 전체의 엄청난 손실의 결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우상숭배는 우상숭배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들의 개인적인 삶뿐만 아니라 가정, 또 이스라엘 전체 그 민족과 국가의 엄청난 악행으로, 그리고 전쟁이라는 엄청난 무시무시한 그런 결과를 가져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지금 우리는 무엇보다도 기도해야 될 때라고 믿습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았을 때에 이 나라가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았을 때에 하나님의 교회의 사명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모여서 기도하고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지 않았을 때에 점점 더 점점 더 이 나라는 우상숭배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기도할 때에 우상숭배가 사라집니다. 기도할 때에 이 땅의 음란함이 끊어지게 됩니다. 기도할 때 오직 예수 부흥만이 가능해집니다. 기도할 때만이 믿음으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에 이 모든 것들을 기억하며 우리가 기도함으로 이 나라에 또 이 지역의 우상이 끊어지고 이 땅에 다시 한번 예수 부흥이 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